오늘 주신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삼 절로 팔 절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삼 절로 팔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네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아멘. 오늘은 과부를 돕는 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삼 절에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말했는데요. 이 참과부 그리고 존대하라 이 두 가지 다 해석이 필요한 말씀이에요. 참과부, 과부는 과부지 뭐가 참과부야? 남편 외에는 기댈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남편이 죽은 그런 과부를 참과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 절 보니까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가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게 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녀와 손자도 없는 그런 과부를 참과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돌봐줄 사람이 있는 사람은 참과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참과부를, 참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라고 했는데요. 이 존대하라는 말은 우리말로는 그냥 존경하라, 그 좀, 좀 잘, 그 예의를 갖춰라 이런 식으로만 들리지요. 그러나 헬라 원어의 뜻은 그런 뜻이 아니에요. 헬라 원어는 티마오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두 가지 아주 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존경하다라는 뜻과 더불어 가격을 정하다라는 뜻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요, 이 티마오라는 단어는요, 과부를 존대하라 할 때에 과부를 존경하고 가격을 정해라. 뭐냐면 도우란 얘기예요. 물질적으로 도우란 얘기가 이 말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과부를 존대하라는 말 속에 단순히 존경하라는 게 아니라 물질적으로도 도우라는 의미가 이 말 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물질적인 도움을 자녀나 손자가 있다면 그들로 먼저 하게 해라 이런 말을 하는 거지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외로운 자, 과부는 과부니까 외롭겠지 이런 의미도 없지 않겠지만 이보다는 어떤 의미냐면요, 홀로 남겨졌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참 과부로서 외로운, 이 모노라는 단어인데요, 헬라어로 홀로 남겨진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참 과부로서 홀로 남겨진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 아무도 없으니까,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둬서 주야로 간구와 기도를 하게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다. 이것도 이 당시 시대상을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에베소라는 도시는 큰 도시였고 향락의 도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에베소 문화에서는요, 과부들, 아무도 기댈 것 없는 젊은 과부들의 경우 매춘에 빠지는 여자들이 많았다고 그래요. 지금 이걸 바울이 돌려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돌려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직접적으로 매춘이란 말을 쓰지 않고 향락을 좋아하는 하고 완곡하게 표현한 거예요. 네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남편이 죽었다고 성적으로 아무렇게나 문란해도 되는 거 아니다. 그래도 정절을 지키고 깨끗하게 지내라. 차라리 재혼은 몰라도 방탕한 건 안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요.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악하니라. 이거는요, 아까 이 사 절에 가족으로 먼저 돌보라 해놓고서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 이유가 뭘까요? 가끔 우리가 어리석은 생각을 할 때가 있어서 그래요. 오늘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을 요약하자면 첫 번째는 어려운 친족을 단순히 과부뿐만 아니라 과부가 아니더라도 우리에게 어려운 친족이 있다면 우리가 도와야 되는 거예요. 직접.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려움을 당했을 때, 도움, 우리가 어떤 그 해결할 방법이 없을 때에, 외로울 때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것입니다. 참과부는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라고 얘기했지만 이건 바꿔 말하면 너희들 어려울 때에, 외로울 때에, 힘들 때에 하나님께 소망을 둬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비단 이것은 과부만을 향해 하는 말이 아닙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하시는 말씀이에요. 어쩌다가 우리가 그 회사나 어디 사회나 어디서든지 왕따가 되는 상황도 있을 수 있겠지요. 외로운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투덜대고 불평하고 욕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우리가 물질을 잃을 때가 있어요. 그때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어떤 환난과 핍박이 다가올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다면 여러분 정말 지금 어려움이 있습니까? 힘든 일이 있습니까? 어찌할 바를 모르는 상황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 바랍니다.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팔 절에 자기 친족을 돌보지 않으면 배반한 자고 불신자보다 악하다라는 이 말이 다시 덧붙여진 이유가 가끔 그리스도인들 중에 어리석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어리석은 사람이 있냐 생각을 하냐면 외롭고 힘들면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돼서 더 좋을 거야. 더 훈련이 될 거야. 영적인 훈련으로 어려움이 필요하지. 그 어려움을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생긴 어려움이면 괜찮은데 그 어려움을 내가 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어려움을 내가 준다면 난 나쁜 사람인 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때로는요, 정말 어떤 어려운 사람 보고서 가끔 그런 사람 있어. 아, 저 사람 어려운데, 아, 내가 도우면 하나님이 못 도우시지. 안 도울래. 아니요. 내가 도울 수 있으면 도와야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도우시는 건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고요. 내가 도울 수 있으면 도와야죠. 내가 하나님 위치 가는 건 물론 아닙니다. 물론 때로 아주 드물게 하나님이 돕지 말라고 하실 때가 있기는 있어요. 그 경우는 정말 특, 그 특별한 이유가 있을 때예요. 어, 제가 십여 년 전에 어떤 사람을 좀, 어, 내가 제가 교제하고 알던 사람이 좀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가끔씩 뭐 오만 원도 보내기도 하고 십만 원도 보내기도 하면서 좀 도와줬던 적이 있었어요. 한 번은 그 십만 원만 도와줄 수 없냐고 연락이 왔는데 마침 제가 그 평소보다 돈이 약간 더 생긴 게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더 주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원래 요구한 것보다 훨씬 많이 보냈어요. 보내면서 하나님이 형제를 사랑하시는 것 같다. 힘내라. 그렇게 그 격려의 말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했는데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정말 감격하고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한 한 달쯤 지났나? 또 연락이 왔어. 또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조금 도와줄 수 있었어요. 뭐, 제, 저도 뭐 넉넉하진 않아도 그래서 조금은 도와줄 수 있었어요. 근데 기도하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돕지 말라는 거예요, 이번엔. 이번엔 다른 도움의 손길이 있을 거라고 저보고 돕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생각하는데도 솔직하게 얘기를 했어요. 지금 이상하게 이번, 지난번에는 더 주라고 해서 더 드렸는데 하나님이 돕지 말라고 하신다. 다른 도움의 손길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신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 그 형제가 하는 얘기가 그, 그, 그렇더라도 도와달라는 거예요. 아, 그때 충격을 먹었어요. 만약에 그 형제가 아, 우리가 기도하다가 잘못 들을 수도 있지 않느냐, 때로는, 때로는 하나님의 음성, 음성을 잘못 듣거나 오해하거나 착각하는 경우도 있지 않느냐, 좀 더 기도해 봐 주실 수 없겠냐. 만약 이렇게 했다면 제가 어, 어쩌면 그럴지도 모르겠네 하고 다시 기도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형제의 반응이 그렇더라도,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더라도 도와달라는 거예요. 아, 이러니까 도와주지 말라고 하셨구나. 도움받는 거에 너무 익숙해지면서 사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상황이 돼버렸구나. 그때 깨닫고서 그때 돕지 않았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이건 일반적인 일은 아닙니다. 이건 일반적이지 않고 특별한 경우고요. 일반적으로는 도울 힘이 있고 도와야 할 사람이 있다면 돕는 것이 맞아요. 그것이 마땅한 바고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일이에요. 오늘 여기 아주 재밌는 표현이 있는데 사 절에 그 자녀나 손자들로 먼저 부모를 돕게 하라라고 말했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녀가 힘들어진 부모 돕는 건 너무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손자가 힘들어진 할아버지 할머니 돕는 건 너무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그 당연한 일을 하는데도 이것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일이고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여기 성경 구절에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는 거기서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고 받으실 만한 일을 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상급이 있어요. 당연한 일을 해놓고 상급받는 것이 부모에게 혹은 조부모에게 효도하는 것. 그게 당연한 일하고 상급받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꼭 조부모와 부모가 아니더라도 우리 주변에 우리 친분이 있는 사람들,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돕는 것, 이건 뭐 말할 것도 없는 거지요. 하늘에서 상급이 큽니다. 도울 능력이 있고 도와야 할 사람이 있다면 남에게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남에게 떠넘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떠넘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직접 도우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받으실 만한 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과부의, 과부를 돕고 섬기는 일에 관하여 말씀하심으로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 외로운 사람, 힘든 사람을 돕는 일에 대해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가족들을 돕고 섬기는 일, 이 일을 소홀히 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 중에, 친척 중에 어려움 당한 일이 있다면 당연히 도울 것이며, 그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 우리의 가까운 사람들 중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만났을 때에, 그리고 우리에게 도울 힘이 있다면 외면하고 다른 사람에게 미루지 말고 우리가 직접 돕게, 직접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러할 때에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며 우리에게 복에 복을 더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도울 힘을 주시며 능력을 주시며 사랑과 소망을 주심 감사합니다. 때로 우리 자신이 어렵고 힘들 때에는 우리가 주님 앞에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함으로 우리의 영성이 더 깊어지며 하나님과 더 깊어지며 그것으로 말미암아 더 놀라운 축복을 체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 감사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소망 되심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